여기 오늘도 부지런히 아침을 여는 수많은 가게들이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KB마음가게.
낙성대에서 9평 반짜리 조그맣게 하다가 장사가 잘 돼서 대학동에 30평짜리로 옮겨서 열심히 하고 있는 오삼숙입니다. 저희는 삼겹살 숙주, 소고기 숙주에서 맛있는 소스에 먹는 그런 메뉴입니다. 저희는 원재료가 솔직히 말해서 저렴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만큼 음식 메뉴도 가격을 저렴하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게끔 저렴하게 한 가게입니다. 저희 손님 중에 외무고시를 보던 학생이 있는데 수석으로 합격하고 왔을 때 너무 행복해서 저희가 음료수를 서비스 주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희망을 전하는 KB마음가게 사람들. 오늘도 그 따뜻한 마음이 더 많은 희망으로 이어지기를 KB금융그룹이 응원합니다.